오늘은 사도행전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복음이 지닌 능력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오랜만에 몇 년 만에 설교를 하니까 우리 코로나 때에 좀 기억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네, 좀 양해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말씀 오늘도 우리 십 년 가운데 잘 새겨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에 바울이 세 번째 복음전도 여행 말미에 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초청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에게 고별 설교를 했습니다. 다시 못 볼 것으로 알고 고별 설교를 할 때 이렇게 말했죠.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하지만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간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방향으로 삶을 순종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성경에서 바울이 처음 등장할 때는 어땠을까요? 그는 복음의 전달자가 아니라 복음의 핍박자였습니다. 복음을 얼마나 열심히 핍박했는지 몰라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옥에 넘기는 것이 자신의 사명인 줄 알고 열심으로 사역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 처음 등장할 때 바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사렛 이단이라고 부르는 인물들 중에 하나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복음을 박해하던 바울이 복음을 위해 약 십일 년간 세 번의 복음전도 여행을 다녀왔어요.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이었죠. 욕이 날라와요. 돌이 날라와요. 채찍에 맞아요. 감옥에 갇혀요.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쫓아오니까 유대인들을 피해서 이리저리 도망다녔던 시간이 지난 십일 년간의 세 번의 복음전도 여행 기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위해 수고한 십일 년이 바울의 전부가 아닌 거예요. 그 이후에도 복음을 위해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복음을 붙들고 나아갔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말했듯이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하는데 말만 간다고 하고 안 간 것이 아니라 정말 그가 고백한 대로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갔다는 거예요. 거기서 그 말씀대로 환난과 결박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시아에서 유대인들이 와요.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모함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신성 모독자다. 그가 성전을 더럽혔다. 온갖 것으로 모함을 하고요.
유대인들이 흥분해서 바울을 둘러싸고 폭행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바울이 맞아 죽게 생기자 로마 군대가 바울을 체포해 갔습니다. 이후에 유대인들이 그걸 만족하지 못하고 사십 명이 암살단을 조직해요. 유대인 사십 명이 암살단을 조직해서 이 바울이 로마 그 감옥에서 나오면, 체포되는 그곳에서 나오면 우리가 반드시 그를 죽이리라. 결사대를 꾸며서 바울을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알고 바울은 로마 군대의 보호하에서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로 호송되게 됩니다. 그곳에서 총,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게 돼요. 그 당시 유대 지역 총독이었던 벨릭스라는 인물은 분명히 이 바울의 변호에 열심히 있었지만 정치적인 이유가 있어서 계속해서 재판을 미루는 거예요. 계속 미루다 미루다 보니까 바울은요, 구금된 채로 이 년이란 시간을 가이사랴에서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나는 예루살렘으로 갈 거야 설교했을 때와 오늘 본문 이십육 장의 시간적인 간격이 이 년이라는 시간적인 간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가이사랴에 구금되어 있던 이 년 동안 계속해서 복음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단지 지난 십일 년 동안만 복음을 들고 나아간 것이 아니라 그 이후로도 자신이 감옥에 있던지 갇혀있던지 상관없이 복음만을 붙들고 복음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이 년이 지나니까 이제 벨릭스 총독이 끝나고 베스도가 부임을 해요. 새로운 총독으로 부임을 합니다. 그래서 또다시 오늘 본문을 보니까 바울은 총독 베스도와 헤롯 아그립바 이 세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 힘 다해 전하고 있는 거예요. 대체 복음에 어떤 능력이 있기에 복음을 열심으로 박해하던 자를 복음을 위해 생명을 아끼지 않는 자로 변화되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바울의 삶을 완전히 달라지게 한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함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간증하고 선포하는 복음의 능력을 오늘 우리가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나눌 것은 복음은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이 다메섹으로 향하는 길에서 경험했던 놀라운 경험을 간증하고 있어요. 얼마나 밝은 빛이 자기에게 비쳤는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해보다 더 밝은 빛이 자신을 둘러 비쳤다. 자신은 그 빛 때문에 땅에 엎드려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당시의 상황을 회상하는데 바울은 엎드려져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님을 만난 그 사건을 바울이 간증하고 있어요. 그리고 엎드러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복음을 위한 사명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너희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예수님께서 바울을 이스라엘에게 보내시고 이방인에게 보내신다는데 무엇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복음의 증인으로 보내시겠다. 예수의 종으로, 예수의 증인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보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울을 복음의 증인 되게 하시겠다고 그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의 만남으로 바울은 더 이상 복음의 방해자가 아니라 복음의 열심 있는 전달자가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바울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 경험한 것이 있어요. 바로 복음이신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의 능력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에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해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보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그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경험하니까 다른 어떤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잘 배운 학문이나 자기의 생활, 삶의 배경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이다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저 신비로운 초자연적인 현상을 간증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바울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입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예수 안에 있는 그 생명이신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그가 구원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바울은 복음이 주는 구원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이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에게 복음의 능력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디로부터 구원받은 것일까요? 대체 어디로부터 구출받았기에 그것을 자랑스럽게 간증하고 있을까? 오늘 십팔 절 전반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바울은 이 놀라운 복음의 구원의 능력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뤄볼 때 복음은요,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모든 것을 밝히시는 빛이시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 것은, 복음은 단지 우리의 육신의 눈을 보게 하기 위해서 온 그러한 생명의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은요, 영의 눈을 뜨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복음은 영적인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하는 거예요.
복음은 사단 권세 아래에서 죄의 종노릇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이 영적인 현실을 보게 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복음은 단지 눈을 뜨게 하여서 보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단지 보게 하는데, 아, 내 현실이 이렇구나, 내가 어둠 가운데 있구나, 내가 죄 아래 있구나, 이렇게 보게 하는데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건져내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구출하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복음은 단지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의 상태를 깨닫게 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태에서, 그 어둠에서, 그 죄에서 건져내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그 무엇도 사단의 흑암 권세에서 사람을 자유하게 할 수 없죠. 여러분, 죄의 종노릇 하는 자를 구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아무리 발버둥 치려, 치려 할지라도, 노력할지라도, 세상의 모든 것을 다해서 내가 한번 빠져나가려 보려고 노력할지라도, 온갖 것을 동원할지라도 죄의 권세에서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누구도 죄의 권세에서 스스로 탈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일이 가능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죄 아래에서, 어둠 가운데서 빠져나올 수 있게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심으로 사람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지심으로 모든 사람의 죄의 값을 청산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끝나신 것이 아니라 사흘 만에 모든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 사단 마귀의 권세를 부활하심으로 굴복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람에게 유일한 소망의 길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만들어주시고 열어주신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구원의 길이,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말하는 복음입니다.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복음은 뭐 재물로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 안 합니다. 복음은 열심히 하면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말 안 합니다. 복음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 믿음이 누, 누구를 향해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 복음이 우리의 눈을 뜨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능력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말미암지 않고는 그 누구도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만이 어둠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신 것이고 사탄 권세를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에서도 이 복음의 능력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어요. 골로새서를 보니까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예수를 말미암아 우리가 사망의 권세에서 생명의 권세로 옮겨졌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로 옮겨졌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 주일마다 듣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그저 종교적인 얘기가 아닌 거예요. 우리 교회 매 주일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 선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매 주일마다 이곳에서 듣는 것이 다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또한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 우리는 매주마다 듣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그저 종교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 복음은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복된 소식인 것입니다. 사단 어둠의 권세에서 죄에서 자유롭게 하는 구원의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교회당에 앉아 있다고 해서 모두가 복음이 주는 능력을 경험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해서 복음이 선포되는 자리일지라도 여전히 영적인 눈이 감겨져 있는 자들도 이 자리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그 감긴 영적인 눈이 띄어질 수 있는 해답을 알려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을 보니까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내게서, 내게서 사라는 거예요. 정답은 다른 데 있지 않고 오직 예수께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는 그 정답이 예수님께 있는 거예요. 죄로 인한 영적인 수치를 가리게 하는 그 정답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께 있는 것이고, 이 감긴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하는 그 정답이 오직 예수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를 찾는 자마다 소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의 심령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심령의 문을 여는 자마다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냥 앉아있다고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의 문을 두드리시는 그 주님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문을 여는 자마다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게 되고 사단 권세를 이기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복음이 유일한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을 말씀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듣는 자는 살아나, 살아나리라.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어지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경험하고 선포했던 영적인 눈을 뜨게 하고 어둠에서 건져내는 구원의 능력이 오늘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는 우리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경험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함께 나눌 것은 복음은 하나님 나라를 얻게 하는 능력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을 전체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바울에게 친히 복음의 능력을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알려주시는 장면입니다. 먼저 앞서 보았듯이 영적인 눈을 뜨게 하는 것이 복음이고 어둠의 권세에서 건져내는 능력이 있는 것이 복음이라고 우리가 앞서 나눴죠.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복음은 죄 사함을 얻게 하고 하나님의 기업을 얻게 하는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는 거겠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복된 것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복음은 사람을 죄로부터 깨끗하게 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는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이 하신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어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죄 사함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의 그 어떤 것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기업을 받고 누리기 위해서 반드시 회개가 우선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신 후에 성령에 이끌리셔서 광야로 가셨어요.
사십 일간 금식하셨습니다. 금식하시고 거의 끝나갈 때쯤 이 사단 마귀가 찾아와서 예수님을 시험하기 시작합니다. 미혹하는 것이죠. 세 가지로 미혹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마귀의 미혹을 물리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 이후에 성령 충만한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공식적으로 시작하시는데 가장 먼저 무엇이라 선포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무엇하라는 것입니까? 반드시 회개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고 그 시작된 하나님 나라에 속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 사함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선포는 오늘날도 유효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죄를 회개하여서 죄 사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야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위해 붙들어야 할 죄사함의 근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근거는 오직 유일해요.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예수의 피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만이 우리 죄사함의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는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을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무엇으로 받은 거예요? 그의 피, 예수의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대속의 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에게 죄사함의 근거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의 죄사함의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가진 재정, 재물에 있지 않아요. 우리의 열심에 있지 않아요. 오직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죄사함의 근거, 대속의 근거가 오직 예수의 피에 있다라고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수없이 끊임없이 선포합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죄사함을 위한 화목제물, 속죄제물로 오셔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영원하고 완전한 제사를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드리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명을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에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 되게 하기 위하여, 화목제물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성경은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사람을 대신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께서 자신의 구원자임을 믿기만 하면 이천 년 전에 흘린 그 십자가의 거룩한 보혈의 피가 그 믿는 자를 죄에서 깨끗하게 하는 근거가 된다라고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깨끗하게 하는 근거가 저 이천 년 전 흘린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대속의 피에 있다는 것을 믿을, 믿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죄와 싸운다 하지만 때로는 얼마나 연약합니까? 지난 한 주도 우리의 삶을 돌아봤을 때 주님 우리가 열심히 산다고 하지만 때로는 알게도 모르게도 죄를 지을 때가 분명히 있었어요. 그러나 불안해하지 말 것은 여러분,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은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여러분이 잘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께서 구원자이심을 믿음으로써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예수께서 하나님과 나 사이의 화목제물이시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속죄제물이시다, 이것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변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이 복음이, 복음이 지닌 죄사함의 능력이 요한일서에서 너무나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일서를 보니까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는 때로는 연약해서 죄 가운데 어, 죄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그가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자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고 씻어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보혜사가 되어주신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죄사함의 유일한 근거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유일한 능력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들어가서 살펴볼 것은, 단지 예수의 피는요, 죄로 더러워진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데, 깨끗하게 하는데 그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지 우리를 씻어버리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의 거룩한 보혈은 우리를 정결을 넘어서 거룩한 존재가 되게 합니다. 여러분, 복음학교, 우리 이제 가을에 또 복음학교가 시작할 텐데, 복음학교를 들으신 분들은 이 개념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성경은요, 사람의 상태를요, 세 가지로 나눕니다.
더러운 것 깨끗함 이것이 아니라 더럽고 깨끗하고 거룩한 상태로 나눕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의 피는요, 단지 우리를 깨끗하게 씻기는 것이 아니라 깨끗한 것을 넘어서 거룩한 존재, 하나님께 구별된 존재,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게 하는 존재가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팔 절을 자세히 보면요, 기업을 얻는 것에 이러한 수식어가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나를 믿어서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나를 믿어서 깨끗하게가 아니에요. 나를 믿어서 정결하게가 아닙니다. 이 개념이 아니에요. 이 상태가 아니라 나를 믿어서 거룩하게 된, 나를 믿어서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복음은 믿는 자들을 죄에서 깨끗하게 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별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깨끗하니 너희가 깨끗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정결하니 너희가 정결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이것이 아니에요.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는 것입니까? 오직 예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는 자들에게 성취되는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 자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거룩하게 되는 것이 나를 믿어서 거룩하게 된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자들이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것이고, 또한 그 거룩한 백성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누릴 수 있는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게 하는 거룩이라는 조건은요, 세상에 있는 것으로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생산해내는 게 아니라 거룩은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어지는 은혜의 산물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더 구체적으로는 거룩하신 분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오늘 함께하고 계세요. 여러분은 거룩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구별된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존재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 거룩한 백성으로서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을 얻는 거룩한 무리에 속하길 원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죄를 회개하여 죄사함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복음의 능력은 이 땅을 향해 있지 않아요. 오히려 복음은요, 이 땅은 잠시요, 이 땅은 없어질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영원의 때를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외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복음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거룩한 기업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기업을 누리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향한 열망과 믿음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시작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어, 복음의, 복음이요, 단지 눈에 보이는 것을 위해 존재한다면 굳이 복음을 믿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것만을 위해 존재한다면. 그러나 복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현실을 위해 존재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현실. 복음은 사단 권세 아래에서 죄의 종노릇 하는 사람이 빛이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이 되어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죄에서 구원하는 유일한 능력인 것입니다. 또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의 죄를 씻기고 더 나아가 거룩하게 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얻게 하는 유일한 길이요 유일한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구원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도 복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 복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날마다 예수를 바라보는 삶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복음을 믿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구하고 성령께 순종하는 삶인 거예요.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나는 성령에 매여서 나아간다 고백했던 것처럼 이번 한 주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성령께서 주장하시는 방향으로 힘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으로 사는 자에게 죄로부터의 구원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닮은 거룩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는 주님의 몸된 원주성도교회 하나님의 모든 백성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